안녕하세요. 전 뮤지컬 배우 박혜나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이제 셜록 홈즈를 막 끝나고요. 지금 샤롯데에서 드림걸즈라는 작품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에피 화이트라는 역할로 공연을 하고 있습니다.
나의 마음 속에서 널 지운 적 없어 단 한 번도. 그래 원망도 많이 했지. 견딜 수 없는 고통 속에 텅 빈 길 위를 홀로 걸었지만 내 힘으로 여기까지 왔어. 나를 사랑하는 법을 배웠어. 이제 네 맘의 소리를 따라 너의 그 꿈들을 잡아 간절히 원하는 길을 걸어가 할 수 있어. 지쳐 쓰러진데도 일어나 다시 걸어. 자 시작해. 지금이야. 네 소중한 꿈들을 놓치지 마.
저는 사실 뮤지컬 배우라는 직업에 대해서 잘 몰랐었어요. 제가 학교 학창 시절에 이런 문화를 접할 기회가 별로 없었기 때문에 지금에서야 조금 뮤지컬이 좀 활성화되고 이제 스타 여러분들께서도 이제 오셔서 이제 많이 활성화돼서 많은 대중들에게 알려졌는데, 제가 학창 시절에만 해도 글쎄요, 뮤지컬이라는 것을 잘 몰랐고 있는지조차도 잘 몰랐었는데 제가 재수를 하게 됐어요. 근데 공부만 하다가 이제 재수를 하게 됐는데 그때 머리 좀 식힐 겸 해서 뭔가 아카데미에 들어가서 노래랑 연기랑 춤을 배울 수 있다는 프로그램이 있는 거예요. 그게 뮤지컬이었어요. 거기서 뮤지컬을 접하게 됐고 거기서 구소영 음악 감독님 만나게 되고, 그래서 아, 뮤지컬이라는 게 이런 거구나 라고 맛을 들이면서 거기서 헤어나오지 못했던 것 같아요. 그걸 계기로 해서 지금까지 이렇게 뮤지컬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도 아마 나중에 시간이 지나서라도 좀 꼽아본다면 위키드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 물론 얼마 되지 않았지만 끝난 지 좀 됐네요. <laughs> 생각해보니까 잊지 못할 것 같고, 그로 인해서 되게 정말 많은 걸 배웠거든요. 많은 기회들이 찾아왔고 그 기회들을 통해서 많은 걸 또 배웠고 많은 사람들을 만났고, 그래서 좀 넓어진 것 같아요, 시야가. 그래서 너무나 감사하고 아무래도 앞으로 계속 작품을 하면서도 큰 힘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자랑스러운 언니, 오즈의 모든 사람들 모두 사랑할 거야. 평생 저주했던 내 능력이 날개가 돼줄 거야. 두 손을 맞잡은 마법사와 나, 어느 날 내게 묻겠지. Elphaba, 넌 정말 뛰어난 소녀다.
좀 나이가 먹으니까 성격도 좀 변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처음에 역할을 맡았던 게 싱글즈의 동미라는 역할이었는데 그 작품이 저랑 안 맞는 걸 <laughs> 들었거든요. 근데 나이를 먹으니까 다음번에 다시 올라갔을 때 했을 때는 아, 잘 맞는 부분이 있구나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고, 여러 사람, 인간은 솔직히 다양한 면을 지니고 있잖아요. 그래서 한 가지로만 말씀드리긴 좀 어렵고 그런 면이 좀 있지 않나 싶네요. 드림걸즈 에피 화이트라는 역할이 왜냐면 일단 흑인이고요. <laughs> 흑인의 소울을 담는 노래를 해야 하는데 제가 좀 많이 접해보지 않은 장르라서
내 곁에 어떻게 견뎌왔나 많이 그리워한 그 시간들, 끝난 줄만 알았던 꿈이 아직 남았어. 널 믿어 할 수 있어. 널 묶었던 그 남자를 버리고.
성을 갖고 연기를 하려고 해요. 하지만 그 흑인만이 가진 소울이라는 것, 그런 거를 표현하기 있어서 조금 많이 어렵지 않나. 그래도 막공때까지 끝까지 그 소울을 한번 찾아가 보려고 합니다. 네. 우연찮은 기회였어요. 왜냐면 제가 이제 위키드를 이제 올리려고 하는데, 그래서 아마 Let It Go란 노래를 못 부를 수도 있었어요. 왜냐면 이제 일주일 후면은 위키드가 올라갔었고 너무나 정신없었고, 전 또 처음 맞는 그렇게 큰 대작의 주연이었고, Frozen이 그렇게 외국에서 그렇게 큰 인기를 끌고 그런 작품이었다는 것 자체를 몰랐을 때였고, 또 거기서 이제 그쪽에서 저한테 연락을 준 것도 제가 그때 제가 막 이렇게 크게 유명한 뮤지컬 배우는 아니니까, 근데 그 스튜디오에서 Frozen이라는 작품을 이제 더빙을 하고 있을 때, 아, 이 노래를 부를 적합한 사람이 있을까? 이제 더빙 작업을 하는 뮤지컬 배우 중에 제 이름을 알고 제 전화번호 이렇게 그쪽에다가 전달해서 저한테 연락이 오게 된 거예요. 그래서 참 그쪽에서 저를 먼저 알고 저한테 연락을 한 게 아니고, 그러니까 참 신기한 것 같아요. 이게 일이라는 게 참 글쎄요, 뭔가 하나하나 하나의 우연들이 막 이렇게 만나면서 이제 필연이 되면서 이렇게 저한테 온 것 같은데, 그렇게 그것도 우연처럼 와서 기회가 와서 부르게 됐는데 그게 그렇게 유명한 Frozen의 Let It Go였던 거죠. 네. 걸즈라는 작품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2009년에 올라왔다가 이제 6년 만에 올라온 공연이에요. 이게 오랜 시간 동안 얼마나 많은 시행착오와 얼마나 많은 고민과 얼마나 많은 사람들의 노력으로 올라왔겠습니까. 그래서 너무나 잘 됐으면 하는 바람이 크고요. 그래서 드림걸즈에 일단 최선을 다해서 에피 화이트라는 역할에 최선을 다해서 이제 발전해 나가는 모습 보여드리도록 노력할게요. 항상 감사드린다는 말 하고 싶어요. 관객 여러분들 감사합니다.